구독자님, 시청자님 반갑습니다. 저는 여행젤라입니다. 새해가 시작되었네요. 저는 부산 광안리로 가족들과 일출을 보러 왔어요. 전국에서 일출을 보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광안리 해변에 이른 아침부터 나와 있습니다. 바쁘거나 사정이 있어서 이곳에 못 오신 분들은 오늘도 여행젤라와 함께 구경해요. 제가 있는 숙소가 10층이라 멋진 경치를 함께 볼 수 있어서 저는 오늘 방에서 촬영하려고 해요. 드디어 광안대교 위로 해가 나오고 있죠. 사람들은 좋아서 소리 지르고 여기저기서 사진 찍는 모습들이 정말 장관입니다. 호텔 창문은 열 수 없기에 영상이 선명하지 않은 거 양해 바랍니다. 호텔 로비 라운지 6층 루프탑과 해변에서 일출을 보는 사람들이 또 다른 멋진 풍경이었어요. 올해도 우리 구독자님, 시청자님들 건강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세요. 새해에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언제나 무료인 거 아시죠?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기다릴게요. 오늘도 여행젤라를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